소백산을 끼고 있는 단양은 패러글라이딩의 성지로 불리고 있는데요. 크고 작은 사고와 인명피해가 속출하고 있지만 안전 대책이 부실하다는 지적입니다. 송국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활공장에서 이륙을 시도하던 패러글라이더가 산 경사면 아래로 미끄러집니다. 사고가 날 뻔한 순간 지켜보던 안전통제요원이 달려와 이들을 붙잡습니다. 이런 아찔한 장면은 종종 실제 사고로도 이어집니다. 산 비탈길에 쓰러진 환자들을 일일구 대원들이 응급처치합니다. 같은 활공장에서 이륙하던 패러글라이더가 중심을 잃고 떨어져 조종사와 체험객이 다친 겁니다.
산 경사로 쪽에서 굴러 떨어졌다 하더라고요.
네.
머리 고정하고 그다음 손목 고정하고.
이인승 패러글라이더 사고는 이천십이 년부터 지난 삼월까지 서른두 건 발생했습니다. 이 가운데 충북 단양에서 난 사고가 절반 이상으로 두 명이 숨지고 스물다섯 명이 다쳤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일단 업체와 협의해 이륙장 주변에 안전 그물망을 설치하도록 지자체에 권고했습니다. 하지만 추락 사고를 막을 안전 그물망 설치는 차일피일 미뤄지고 있습니다. 사고 조사를 위한 이착륙장 씨씨티비 설치와 안전 대책을 논의할 민관 협의체 구성도 답보 상태입니다.
사기업들의 어떤 영업 행위를 지자체가 아, 간섭할 수 없다라는 그런 명분을 가지고 너무 또 그 뒷짐지고 바라보셨던 거 그런 측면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단양의 패러글라이딩 관광객은 지난해 구십사만여 명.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 만큼 안전 대책도 더욱 강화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큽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국회입니다.